자, 이번에는 전쟁시 몇 개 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학생들이 전쟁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표현하면 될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뜨거워라는 시입니다. 보이죠? 뜨거워, 강서준의 시입니다. 우리 강서준 학생은 저와 함께 책 쓰기를 삼 년 해오고 있고요. 올해 졸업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남학생 열심히 했고 또한 독특한 시를 많이 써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성실하고 그런 점에서 선생님이 굉장히 믿고 있고 그런 아주 고마운 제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좋은 작가가 될 것 같아요. 자, 봄인데 더운 날씨. 왜 이리 머리가 뜨겁지? 머리가 왜 뜨거울까? 머리가. 머리가 이쪽이잖아요. 설마 저 위에서 두 나라가 전쟁을 하기 때문일까? 그 뜨겁다는 겁니다. 그 두 나라 뭐죠? 말 안 해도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봄인데 더운 날씨가 기상이변이거나 기후변화인데 뭔가 지구온난화 그런 건데 그걸 일부러 전쟁과 끼워 맞춰 넣은 거예요. 맞진 않겠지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전쟁 때문에 더 더워진 거 아니야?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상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정답이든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상상으로 한번 글을 만들어 봤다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화가 아니고 전쟁입니다. 이게 왜 진짜냐? 뉴스에 전쟁이 나온다. 나와요. 특히 그 케이블 뉴스에 많이 나왔습니다. 폭탄이 터지고 건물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다치고 죽는다. 예. 뉴스가 영화 같다. 그런데 진짜다. 저게 왜 진짜냐? 저게 어떻게 진짜냐? 그죠? 전쟁이 이만큼 무섭고 비참하고 아주 안 좋은 거라는 걸 단적으로 말하고 있죠. 어떻게 저게 진짜야? 사람이 다치고 건물이 무너지고 다 부서지고 막 난리가 나는데 폭발하고 저게 어떻게 진짜냐 말이야. 영화, 영화 같은데 무슨 아이언맨 같기도 하고 트랜스포머 같기도 한데 저게 진짜래. 정말 무서운 일이죠. 자, 좀 이것도 약간 좀 이건 웃긴 이야기는 하지만 단순하게 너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살인. 전쟁은 살인이죠. 왜? 전쟁 때 기름값 때문에 죽겠다 라고 아빠가 말씀하십니다. 아빠나 엄마나 기름값 때문에 죽겠다 해서 너무 오르죠. 많은 사람들이 말했어요. 전쟁 때문에 러시아 사람들도 우크라이나 사람들도 죽고 실제로 죽잖아요. 우리도 살인적인 기름값 때문에 죽는다. 전쟁 때문에 다 죽는다. 살인이다, 전쟁은 진짜. 오징어 게임에 나왔죠. 다 이러다 다 죽어. 그런 것처럼. 그런 건, 그런 말입니다. 전쟁이 이만큼 무섭다. 정말 직접 죽일 수도 있지만 정말 사람 잡는 기름값 때문에 우리가 정말 죽을 지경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걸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응원합니다. 응원해야죠. 왜? 전쟁 빨리 끝내야 되거든. 그러려면 누가 뭘 하나 이겨야 되는데 러시아가 아무래도 침공한 팀이니까 러시아가 반대편인 열심히 싸우는 우크라이나를 응원한다. 그런 분위기였잖아요. 전쟁 때문에 물가가 올랐다. 내가 좋아하는 라면이 너무 비싸져서 많이 못 먹는다. 맞죠? 이야기했죠? 예, 우리가 제일 자주 먹는 그 라면, 그 아주 매운 그 풀라면, 그 라면 삼천 얼마 하다가 지금 사천 얼마 합니다. 올랐잖아요. 무조건 천 올랐습니다. 전쟁을 끝내야 한다. 그렇죠. 그래 라면을 많이 먹지. 뭐 더 물가로 아까 이야기했죠. 우크라이나가 밀의 대단한 생산국이기 때문에 밀을 수출하지 못해서 밀가루가 더 많이 오른 겁니다. 어떻게 하지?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야겠다. 그래, 응원의 편지. 응원한다고, 우리가 도와줄 거라고. 그래야 밀가루가, 밀가루 값이 내리겠지? 어, 맞아요. 전쟁에 직접 우리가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고 관계 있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응원한다. 그런 말입니다. 자, 이제는 좀 더 옛날로 돌아가 봅니다. 아이엠에프요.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들어봤습니까? 예, 아는 친구들도 있죠. 엄마 아빠는 예전에 아이엠에프가 전쟁이었다는데 우크라이나는 지금 진짜 전쟁이죠. 그때나 지금이나 물가가 올라 힘든 것은 똑같다고 합니다. 잘 모르지만 아무 죄 없는 우리는 불쌍하죠. 뭐 누, 누구든 간에 우리 엄마 아빠나 나는 그냥 열심히 살았잖아요. 아이엠에프든 전쟁이든 그냥 내 할 일 꾸준히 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아이엠에프 때도 물가 올라, 그때보다 지금 거의 한 삼십 년 전이거든요. 한 이십 년 전인데 아이엠에프 때 물가 올랐지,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또 물가 오르지. 우리만 불쌍한 거야. 얼마 안 됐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전쟁이 직접 우리에게 피해를 주진 않아도 돌고 돌아 우리가 이렇게 전쟁 때문에 애먹는다라는 이야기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저 무서운 참혹한 전쟁이 진짜다라는 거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